가장 흔하고 생존율이 높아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 갑상선암. 하지만 역시 암이기 때문에 주의를 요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 앞에 위치한 나비 모양의 기관으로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고 저장하는 곳입니다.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몸이 무기력해지고 쉽게 피곤하며 추위를 견디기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갑상선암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증상이 있어 병원을 찾는 경우에는 이미 진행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아 갑상선을 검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에 오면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통해 혹의 크기와 위치를 확인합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혹의 크기가 5mm 이하이고 암 위험도가 낮으면 대부분 관찰하지만 진행암이 의심이 되거나 종양의 위치가 나쁜 경우 등에는 의사의 판단에 따라 가는 바늘을 이용해 세포 검사를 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갑상선암은 과다진단과 과잉치료 논란 이후로 최근 4년 새 수술이 40% 급감하였습니다. 국내에서 갑상선암 수술 건수가 줄어든 이면에는 환자들이 갑상선암을 가벼운 질환으로 오해하여 수술을 받아야 할 분들이 수술을 받지 않는 경우가 상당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존율이 높은 암이라도 가볍게 생각해서 병원 진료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여전히 여성암 발병률 1위이며 2005년부터는 남성들도 많이 발병하고 있고 병이 진행되었거나 치료가 늦어지면 초기에는 100%에 이르는 생존율이 50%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2017년 갑상선 내분비 외과학회의 권고안에 따르면 모든 갑상선암의 1차적인 치료는 수술입니다. 갑상선을 모두 제거하면 평생 약물을 복용해야 하지만 진단 후 조기에 치료하면 최대한 보존적인 수술이 가능해져서 약물 복용 없이 수술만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모든 환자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후가 좋다고는 하지만 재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여겨서는 되지 않습니다. 평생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